가시오. 벌. 어, 점점 다가와. 오지마. 벌 맞지?
아, 벌 맞아.
개무섭게 생겼다. 안 날아가지 왜? 그거 다시 펴봐. 아직 안 날아갔지?
날, 날아갔어.
갔어?
어. 진짜 멋있다.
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.
나 잘라도 되겠는데?
아, 그래? 떡, 떡 자르자 그러면.
떡 잘라.
십 년 만에 온 그땐 테디베어 뮤지엄이었는데.
이상한
아니야. 어, 너무 귀엽다. 근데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얘네가 원래 얼굴에 아무것도 없었대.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러워지고 있대. 아, 역시 자이언트 너무 귀엽다. 여기 양 꽂혀 있는 거. <gasps> 안녕, 곰돌이. <laughs> 오늘의 여행 친구. 최근에 나온 블라인드 백들이네. 이거 나도 있어. 아, 귀여워, 프레야. 너무 이쁘다. 애들이 침대에는 누워있는데 다 눈을 말똥말똥 뜨고 있네.
배 탔어.
헐, 요게 있다. 슈퍼마켓 주인.
가족들 많음.
와, 저 물 뿌리는 거 장난 아니네.
저 그거잖아.
어.
무슨 스플래시인가? 와, 저 사람도 얼마나 무서울까. 근데 우리 맨 앞에 탔어. 나이스였어.
아,
그 삼 초 멈춰있을 때 개 무서웠어.
어, 존나 무서웠어. <laughs> 손 흔든다.
어, 맨 뒤에 손 들었는데? 와, 저걸 손 들고 탄다고?
우와, 저걸 손 들고 탄다고?
강심장이다. 저 물 뿌려지는 것도 봐야지.
와, 이렇게 보니까 존나 무섭네.
저기서 탁 멈췄다가 또 떨어지잖아.
저기서 저 안에 웜홀로 들어갈 때 존나 무서웠어.
<laughs>
웜홀. 훅? 깜짝이야. 으아.
우와. 물 뿌리는 거 볼 건데 가렸어.
샤, 와. 와, 물 뿌리는 거 봤어?
오.
와, 저렇게 내려간다고? 우와.
뭐가 보였어?
어, 쭉 내려가 버리는데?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.
우리 벌써 거의 정상 올라왔어. 이제 좀 이따 봐봐. 보- 보고 있다 보면 막 다 떨어져. 밑에 거 난리 났다. 봐봐.
어,
돌아오는 거. 소리 들리지?
어. 우와. 우, 우와.
우와!
우.
보는 우리가 무서워. 어, 밖에 벌 있어.
와.
이제 안 멈추지?
음.
우와. <gasps> 저기 봐.
와.
미쳤다.
저기가 피크구나.
저기랑 여기 곧 떨어진다, 이제.
입구에 계신 고객님, 노란색 계단 아래에서 기다려주세요. 네, 노란색 계단 아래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우와, 개 무섭겠다. 양쪽으로 막 귀걸이처럼 딸랑딸랑거리고 있어.
우와, 일찍 왔다니 사람 없다. 너무 좋다. 원래 여기 막 둘러가면서 사람들 서 있거든?
옛날 때는 막 여기 막 들어가서도 막 보고 그랬다는데.
어, 맞아. 가까이 갈 수 있었어.
이제는 아예 다 둘러쳐버렸네.
불국사도 올라가는 계단 예전에 올라갔던데 지금은 어, 그래서 못 올라가게 막아놨다더라.
훼손했잖아. 누가 낙서해갖고.
첨성대 해바라기 밭. 이삐다.
어? 저 품종묘인데?
경주는 고향의 도시라더니. 안녕?
저기 푸슛이 아니야.
아카짱. 어머머머.
안녕.
응, 이쁘다 너. 와, 꼬리 퐁실퐁실한 거 봐.
키우는 고양이야.
음, 아, 밥그릇 있네.
그리고 저기 캐츠랑이 있어.
아. 어, 하나 더 왔어. 헉, 안녕.
안녕?
아우? 너 수컷이냐? <laughs>
두부랑 똑같은 소리네.
응.
저기도 온다 이제.
어, 땅콩 있다, 땅콩 있다. 얘 땅콩 있다. 망. 망.
뭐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온 거 같은데.
어, 들어갔다.
<laughs> 쟤는 꼬리가 짧다.
음.
쟤는 그거다.
아, 귀여워. 이번엔 동궁과 월지를 왔습니다. 쏘아리 질러. 빨리 질러.
왜?
<laughs> 그건 소리가 아니라 토하는 소리 아니야?
왜? 왜? 왜?
동궁과 월지에 고양이 짱 많았음, 밖에. 핵귀여움. 너무 이쁘다.
이게 원래 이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쫙 사방으로 이어져 있는 것 같구나.
아.
안 모아서.
물에 비친 모습 개멋있고. 이거 원래 밤에 와서 야경 봐야 되는데 어제 밤에는 비 오고 시간이 끝날 시간 다 돼서 못 왔어.
아, 저 돌은 원래 있던 돌이네.
요런 돌?
얘네들도 그렇고 저거 저 성벽 시커먼 애들 있잖아. 저거는 원래 벽이고.
어, 맞네. 쟤는 원래 벽이고 얘는 복원한 거네. 색깔이 확 다르네. 빠끔빠끔. 거 같은데? 귀엽잖아. 히히. 아, 이쁘긴 하다.
이거 앵수가 들고 다니면 되잖아.
응.
평소에.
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옆에 귀여운 거. 담배 좀 할까? 귀여워. 귀요미들.